도내 기초의원들의 비위 소식이 잇따라 알려지면서 시민들의 시선이 더욱 싸늘해지고 있습니다. 현직 전주시의원이 또 음주운전 사고를 낸 혐의로 검찰에 넘겨졌는데요. 여론의 뭇매가 잦아들 날이 없습니다. 보도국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정명기 기자, 또 음주운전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현직 전주시의원이 음주운전 혐의로 경찰에 적발된 건데요. 시의원 A씨는 지난 칠 일 밤 열 시쯤 전주시 삼천동의 한 도로에서 술을 마신 채 운전을 하다 주차된 차량을 들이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시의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운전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수치였는데요. 전주 완산경찰서는 A시의원 사건을 검찰에 넘겼다고 밝혔습니다. 취재진은 A시의원의 입장을 듣기 위해 전화를 걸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네, 전주시의원의 음주운전 비단 이번만의 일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된 겁니까?
네, 그래서 여론의 뭇매가 심한데요. 거듭된 음주운전으로 천오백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은 시의원이 있었는가 하면 선거법 위반 혐의로 직위 상실형을 받았던 시의원, 또 부동산 투기와 특혜 의혹 등 비위 소식이 잇따르면서 두 달 전에는 전주시장이 공개 사과하기도 했습니다.
네, 음주운전뿐만이 아니라 정읍시 의회가 국가인권위원회에 제소됐다는 소식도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동료 의원에게 성추행 피해를 본 의원의 인권을 침해했다는 취지의 진정서가 인권위에 접수된 건데요. 정읍지역 시민단체로 구성된 공공성 강화 정읍시민단체 연대회의는 정읍시의회가 가해자와 피해자를 분리하지 않고 오히려 바로 옆에 좌석을 배치하는가 하면 한 차에 태워 이동하는 등 이 차 가해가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사건 발생 일 년여 동안 윤리특별위원회조차 구성하지 않았던 시의회가 가까스로 상정한 제명안도 부결해 가해자에게 면죄부를 줬다는 겁니다. 앞서 전주지법 제일형사부는 성추행 혐의로 기소된 시의원의 항소를 기각하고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한 원심을 유지한 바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의 정명기 기자였습니다.